대양목재입니다. 오늘은 7월 23일입니다. 7월 23일. 오늘도 역시나 뉴질랜드 소나무. 오늘 나무 양이 무지하게 많이 들어옵니다. 한 1002빵. 1002빵. 1002빵은 나무 이렇게 사회당 계산하는 거죠. 1002빵. 오늘 지금 아침, 지금 6시 좀 안 됐습니다. 6시 안 돼 지금 나무인데 하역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나무가 오늘 꽉 찰 겁니다. 하루 나무 들어오면 나무 오늘 꽉 찹니다. 지금 아침 6시 좀 안 돼부터 시작해서 오늘 1002빵 다 들어와야 됩니다. 혹시나 뉴질랜드 소나무 건축 자재 필요하신 분은 저희 회사 전화하시면 언제든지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게 건축자재 투바이입니다. 투바이. 건축자재 투바이입니다. 혹시 대양목재 건축자재 필요하신 분 연락하세요.
네.
대양목재였습니다. 오전 10시입니다. 10시인데 지금 나무가 지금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저녁에 되면 저 끝까지 나무 꽉 찹니다. 저까지 꽉 찹니다. 꽉 차고, 이건 뉴질랜드 소나무입니다. 뉴질랜드 소나무. 뉴질랜드 소나무, 이거 건축 자재로 보통 많이 나갑니다. 이건 건축 자재. 뭐 이게 뉴질랜드 소나무입니다. 이거는 건축 자재로 보통 제조합니다. 건축 자재. 이 나무는 이것도 이렇게 두바이. 저희 큰 나무 저런 거는 우드 slab. 어제 카페 가면 조그만 테이블 많죠? 바로 저 위에 저런 나무가 만듭니다. 대한목재였습니다.
이건 건축자재 다루끼. 건축자재 다루끼랑은 3600에 50에 40, 50에 40입니다. 건축 다루끼. 이거는 아파트 현장에 들어갑니다. 보통. 아파트 현장에 많이 들어가서 건축자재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나무입니다. 저희 회사는 건축자재가 제일 저렴한 겁니다. 원자재 회사이기 때문에 혹시 건축자재 하시는 분은 뭐 아파트 회사나 아파트 뭐 짓고 하는데 큰 건설회사는 우리 회사하고 잘 맞습니다. 건축자재이기 때문에 건축자재 지금 가격이 상당히 쌉니다. 상당히 싸기 때문에 저희 회사 거래하시면 최 좋은 조건으로 제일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대양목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양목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오늘 25일입니다. 오늘 7월 25일입니다. 아침 7시. 제가 어제 울산 갔다 왔죠? 23, 24일 울산 갔다 와서 오늘 월요일입니다. 25일 오전 7시입니다. 이게 아침 오니까 지금 나무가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하루에 나무 양이 이만큼 들어와서 이 나무는 전부 다 건축자재 뉴질랜드 소나무입니다. 뉴질랜드 소나무.
지금 나무가 토요일날 나무가 상당히 제가 울산 가고 오전만 보고 울산 갔다 지금 나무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wood slab 만들 나무 빵 땁니다. Wood slab 빵이나 뭐냐? 테이블재. Wood slab 테이블재 이 나무로 땁니다. 나무가 A grade라서 좀 깔끔합니다. 나무도 급수가 있습니다. 1급, 2급, 4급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A grade KI라는 나무는 나무가 옹이가 많고 좀 거친 나무. 이거는 wood slab 만들 나무입니다. Wood slab 만들고 앞에 거는 wood slab 만들고 뒤에 거는 건축자재 만듭니다. 대양목재였습니다.
그대의 사랑은 너무 힘들어. 그 속을 알 수가 없어. 가까이 가려면 멀어지고 멀어지면 곁에 있는 사람 님이라 부르리까 남이라 부르리까 님이라 부르리까 남이라 부르리까. 밀고 당기는 우리 사랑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네. 당신의 사랑은 너무 힘들어. 서글픈 우리 사랑 님이라 부르리까 남이라 부르리까.
Wood slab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무가 아닙니다. 첫 번째가 건조, 두 번째가 가공, 세 번째가 바로 나무죠. 좋은 나무를 가치 있게 만드는 일, 바로 대양목재 wood slab입니다.